이른 아침.
자, 진해네요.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벌떡 잠에서 깬 주인공.
잠옷이야?
아, 진짜로?
아, 귀엽다, 귀엽다.
되게 독특한 친구.
아니, 14살인데?
초스피드로 세수를 하고 학교에 갈 준비를 하는데
잠옷만 어머머.
양말도 슈퍼맨이야.
잠깐만, 저 옷을 입고 학교 가는 거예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날아갈 것 같아, 겐지.
다녀오겠습니다.
올해 나이 15, 오늘의 주인공 초운이가 등굣길에 나섰다.
아주 여유 있게 학교를 가네요.
뭐 아직까지 다른 거 못 느꼈어요, 저는. 근데 학교 같이 가는 애들이 없어, 지금.
어머머.
등교 시간에 왜?
왜 그냥 지나가 학교를?
지금 학교에 학생이 없네?
중학교를 지나 초운이가 기다리는 것은 다름 아닌 관광버스?
어디 가는 거죠?
아니, 어딜 가?
아, 궁금 미치겠네.
어디 가는 거야, 진짜?
초운 양 학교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거 타고 갈 거예요. 통학버스거든요.
학교가 어디 있는데요?
부산에 있어요.
아니, 진짜 에?
부산에 있어요, 학교가?
통학버스에 타자마자 책을 펼치는 초운이. 그러나 매일 진해에서 부산까지 왕복 5시간이 넘는 거리를 통학하다 보니 잠이 부족할 수밖에.
뭔가 애들이 좀 느낌이 패션이나 이런 스타일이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니, 학교를 가는데 왜 전세버스를 타?
드디어 학교에 도착했다.
자, 학교에 도착했는 모양이네요.
무슨 학교야?
중학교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다.
중학생이 저렇게 공부해요?
강의실
아, 중학생 치고.
복잡하게 됐어요. 벨트도 풀라고 그다음에 그 홍채.
언니 오빠들 사이에서 누구보다 집중해서 수업을 듣고 있는 초운이.
아마 한국에 와서 첫.
안녕하세요. 저는 15살 대학생 박초은입니다.
만 14세 대학생.
과는 호텔관광경영과의 해외 취업반이요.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과라서 이 과를 지원하게 됐고요. 또 제가 해외에서 나중에 취직해서 일할 거기 때문에 해외 취업반으로 왔어요.
Everyone knows the test, remember? Okay, you get a partner? Yes. Choose a question. Question.
꿈을 이루기 위해 외국어 수업은 필수.
My best friend is like, she's really funny and she's really talkative.
Whoa.
Is she tall? Where she's from?
She's same about me and she's from Pohang.
잘하네요.
적게는 5살에서 많게는 9살까지 나이 차이가 나는 동기들은 초운이가 그저 신기할 따름인데
방과 후에.
스터디하는 거예요?
张老师在家吗？我是张老师的学生. 만족해요. 그게 다 똑같은 처지 대학생들인데 뭐 우유라도 사주고 그 삼촌들도 잘해주시고 언니들 진짜 잘 챙겨줘요. 이게 뭐죠?
학력 및 경력
이력서 쓰고 있어?
너 초등학교
그날 오후 과제로 이력서를 쓰는 초운이.
네, 그러니까 13년도 8월에 졸업.
나 순간 이거 얘 전화번호인 줄 알았다, 야.
사람들 다 이거 전화번호인 줄 알고 그때 학과 그 전화 왔었어요, 저기서.
그래.
왜 전화번호 주민등록
전화번호인 줄 알았어, 이거.
원래대로라면 중학교 2학년에 다니고 있을 나이. 초운이는 어떻게 대학생이 되었을까?
0103 뒷번호가.
2013년도 8월 달에 초졸 검정고시 합격하고 2014년도 4월 달에 중졸을 졸업했어요. 고졸까지 붙어서 대학까지 오게 됐어요.
와.
아, 심지어 고등학교 과정은 석 달 만에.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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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6년 과정.
그러네, 그러네.
1년 만에.
5월, 8월.
초운은 왜 이렇게 힘든 일을 해내게 된 걸까?
제가 꿈이 그때부터 생겼었거든요. UN에 들어가는 게.
UN에 갈 거예요.
UN 그 반기문 사무총장님 그거 위인전도 많이 읽고 UN에 가려면 유학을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영어도 써야 되고.
처음에 너무 웃겼어요. 그러니까 어디서 주워 듣고 와서 예, 그냥 웃고 말았어요. 잊을만 하면 그냥 또 얘기하고 언제 유학 보내줄 거냐고 계속.
7살 때부터 엄마를 졸라서 결국 5년 만에 진짜 유학을 갔대요.
아, 그래서 영어를 좀 잘하는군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용기 있게 선택한 미국 유학 생활. 당시 초운이가 할 줄 아는 영어라고는 hi가 전부였다.
이거는 이제 학업 우수.
오, 받았어?
미국에서
거의 한 학기 이후로는 빠짐없이 다 받았어요. 이거는 이제 사이언스. 한국으로 말하자면은 뭐 반장? 예.
진짜 대단하다.
얘 꽂히면 이런 애들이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미국에서 초등학교 과정을 모두 마쳤을 때 뜻밖의 소식이 전해져 왔다.
저는 진짜 학교 가는 거 좋아했거든요. 막 한 시간씩 일찍 가고 한두 시간씩 진짜 일찍 갔는데 할머니가 원래 아프셨는데 좀 많이 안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서 돌아왔고.
초운이가 있었던 플로리다 같은 경우는 5년제 이제 초등학교 교육이어서 이제 한국에서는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결국 검정고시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초운이. 평소 도전과 경험을 중시하던 부모님은 누구보다 초운이의 결정을 지지해 주었다.
아니,
침대 앉아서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의자에다가 <laughs> 책을 놓고서.
시장하면 안 되나? 언제 끝나는데?
엄마 말이 안 들리나요? 엄마가 지금 얘기했는데.
얘기하는데 쳐다보질 않네, 아예.
야, 집중력이 엄청난데요?
시장 가자는 엄마의 말에도 꿈쩍 않는 초운이.
니 먹을 거 니가 사러 가야지.
아, 집중력이 갔어, 갔어.
포기했어, 엄마가.
그냥 엄마 혼자 갔어.
책과 혼연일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집중력. 그때
그럼 엄마도 사실 딸 키우는 재미가 시장 같이 가는 재미인데.
뭐야?
뭐가 침 흘렸어?
정지 동작이야?
와, 좋은 거야?
우리 아들하고 똑같아.
아니, 졸았나 봐.
테레비 보다가 침 흘리고. TV 보다가 침 흘리고.
아니, 집중하느라고 지금 몰랐던 거야?
공부를 하고 집중해서 침이 나오는 걸 모르는 거야.
책 보거나 뭐 피아노를 치면서 악보를 보거나 이러면 침 흘려요. 침 막 질질 흘려요.
와, 너무 집중을 해서 그런가 봐.
너무 집중한 나머지 침이 흐르는지도 모른다는 초운이. 과연 초운이의 집중력은 어느 정도인가? 초운이의 집중력을 알아보기 위해 양궁장을 찾았다.
아, 이 양궁이 엄청난 집중력을 요하는 운동이잖아요.
진짜 양궁 선수랑 대결을 한다고 여기서?
말도 안 돼.
집중력 대결, 집중력 대결. 저거를 뭐 테스트하는 게 있나 봐요.
집중을 할 때 나오는 뇌파를 토끼귀 모양의 센서가 감지해 어느 정도의 세기로 얼마나 오랫동안 집중을 하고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준다는 기계. 각자 최고의 기량을 보일 수 있는 상황에서 대결을 펼쳐보기로 했다.
시작!
오! 한 번에 좀 끝냈어.
시작과 동시에 두 사람 모두 순간 집중 상태에 돌입. 양궁 선수가 활을 당기려 하자 3단계 완전 몰입 상태가 됐다. 그러나 활을 쏘고 나자 바로 흐트러지는 집중력. 반면 책을 읽는 동안 내내 높은 집중력 단계를 유지하는 초운이.
얘 계속 움직여.
초운이는 계속 움직여.
와, 대박이다 이거.
제일 높은 단계래요, 저게.
아, 양쪽이 따로 움직이는 거. 그게 제일 높은 단계.
아.
이 이완된 집중력이 보통 언제 나오느냐? 아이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을 때나 성인들이 게임을 하면서 완전 몰입하고 있는 상태, 보통 이런 경우에 이완된 집중력이 많이 보이는데, 이 초운 친구 같은 경우는 책을 읽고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도 이 이완된 집중력이 보여졌다는 것은, 아, 이 친구가 참 대단한 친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뛰어난 집중력으로 1년 만에 초중고 과정을 마치고 대학생이 된 초운이. 한 학기를 마무리하는 종강 파티.
막내인 초운이가 언니들의 수저를 챙긴다.
막내라고 젓가락, 네.
조강 파티가 사실상 대학생활이 완전 하이라이트잖아. 이날 난리 나잖아요.
이런 자리에 빠지지 않는 술 한 잔.
저거!
야, 이거! 아니, 못 먹지.
아,
좀 민망하겠다. 사이다 준다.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수록 초운이가 낄 자리가 없다.
다들 얘기하고 있는데 혼자서 이제 조용히. 딴 자리로 가네요. 우리
미안하니까.
거기 앉아서 술 먹기가 좀 미안해요.
그리고 사실 초운이 옆에 앉아있는 것도 미안하죠.
아니, 혼자 있게 되네 그러면.
아, 외롭다. 좀 챙겨주지.
사이다 짠이라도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나이가 어려서.
그러니까 또래들이랑 어울리지 못하는 어떤 그런 외로움이 좀 있을 수 있겠어요.
나이는 이렇게 제가 원한다고 먹는 게 아니니까 뭐 뒤풀이나 회식 가면은 저는 못 가거든요. 선배들이 미성년자는 빼고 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날 오면은 막 언니들끼리 친해져 있고 막 선배들이랑도 막 인사하는데 저는 선배가 누군지도 모르고 막 선배들한테 책도 물려받고 하는데 소외감 느끼긴 느껴요.
남들보다 일찍 시작한 대학생활. 즐겁지 않은 건 아닌데 또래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앞을 지날 때면 어쩔 수 없이 발길이 멈춰진다. 하지만 이 외로움도 꿈을 향해 걸어가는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 초운이는 믿고 있다. 방학이 시작되고 설레는 표정으로 외출 준비를 하는 초운이. 3시간이 넘는 거리를 달려 도착한 경주. 초운의 하나뿐인 단짝 친구, 초등학교 동창 윤지다.
그래, 사실 이렇게 놀아야 되는 나이인데.
아, 예쁘다. 뒤로 돌아가봐.
어머, 부러운 거야, 교복이.
입어보고 싶죠.
친구의 교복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초운이.
예쁜 교복을 왜 이렇게 입어? 누구는 입고 싶어도 못 입는데 좀 예쁘게 입어.
남다른 패션을.
나 이거 입고 놀면 안 돼? <laughs> 이거 바꿔 입으면 안 돼?
이거 봐봐. 나 이뻐?
바꿔 입었네.
바꿔 입었어.
원래 이 나이 때는 교복이 싫고 딴 거 입으려고 그러거든.
교복 잘 어울리네.
그런 거 같아.
머리가 짧아서.
아, 진짜 원래 평범한 일상인데 이게 초은이한테는 아, 이게 아주 정말 특별한 날이 됐네요.
특별한 날이 돼버린 거네.
친구랑 노는 게.
대학생이라는 옷을 벗고 15살 여중생으로 돌아간 시간. 또래에겐 평범한 일상이 초은에겐 아주 특별한 하루가 되었다.
교복 입으니까 좋아? 응. 나 이거 맨날 입고 싶어. 내가 상상한 중학교는 말이야. 막 선도부가 있고 막 애들이 막 걸려가지고 뛰어다니고 있고 교실 들어가면은 그냥 딱 들어서부터 그냥 행복한 거야.
자기가 못한 거에 대한 그리움, 예, 동경이 있는 거죠.
맞아요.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살잖아. 학교도 대학교도. 응. 좋아? 나 처음에 진짜 돌아가고 싶었거든? 아무래도 나이가 차이가 나니까는 공부는 내가 열심히 하면 따라갈 수 있는데 나이는 내가 뭐 떡국 10그릇 먹는 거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도 이제 적응이 잘 돼가지고 이제 언니들이랑도 잘 지내고 해.
윤지와의 꿈같은 주말을 보내고 다시 돌아온 일상. 첫 대학생활 성적표가 나왔다.
근데 후회도 가끔씩은 해요. 후회는 누구나 하는 거니까. 저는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그냥 실패해도 그냥 시간이 많으니까 그냥 UN 갈 때까지 할래요.
저런 마음이면 성공할 거예요.
뭐래도 성공하지 계속.
네.